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배운 네 가지 시점을 여러분들이 작품을 읽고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어, 이 여러분들이 소설을 봤을 때 어떻게 시점을 분석해낼 수 있는지를 선생님과 같이 실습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잘 따라오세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요 소설. 어, 요 소설은 어떤 시점일까요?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보면서 알아맞혀 봅시다. 선생님이 천천히 소설을 읽을 테니까 따라오세요. 밤을 기다리는 동안 춥지도 않았고 배고프지도 않았습니다. 아파트 광장에 차와 사람의 움직임이 멎자 둥근 달이 하늘 한가운데 와서 옥상을 대낮같이 비춰주었습니다. 마치 세상에 달하고 나하고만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 나는 민들레 꽃을 보았습니다. 옥상은 시멘트로 빤빤하게 발라놓은 흙이라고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한 송이의 민들레꽃이 노랗게 피어 있었습니다. 봄에 엄마 아빠와 함께 야외로 소풍 가서 본 민들레꽃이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까지 이어집니다, 여러분. 나는 하도 이상해서 톱니 같은 이파리를 들치고 밑동을 살펴보았습니다. 옥상의 시멘트 바닥이 조금 파인 곳에 한 숟갈도 안 되게 흙이 조금 모여 있었습니다. 그건 어쩌면 흙이 아니라 먼지일지도 모릅니다. 하늘을 날던 먼지가 축축한 날 몸이 무거워 옥상에 내려앉았다가 비를 맞고 떠내려가면서 그곳이 움푹하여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 먼지 중에 민들레 씨앗이 있었나 봅니다. 싹이 나고 잎이 돋고 꽃이 피게 하기에는 너무 적은 흙이어서 잎은 시들시들하고 꽃은 단, 작은 단추만 했습니다. 그러나 흙을 찾아 공중을 날던 수많은 민들레 씨앗 중에서 그래도 뿌리 내릴 수 있는 한 줌의 흙을 만난 게 고맙다는 듯이 꽃은 샛노랗게 피어서 달빛 속에서 곱게 웃고 있었습니다. 자, 박완서의 옥상의 민들레꽃이라는 소설인데요. 자, 요 소설은 어떤 시점일까요? 일 인칭 주인공? 일 인칭 관찰자? 삼 인칭 전지적? 삼 인칭 관찰자? 뭘까요, 여러분? 자, 일단 소설에 나가 등장하는지 봅시다. 나가 등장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나. 여기 나 등장하네. 자, 지금 나가, 나가 독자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나가 서술자야. 그러면은 선생님이 일 인칭이라고 했죠. 일 인칭. 자, 일 인칭이면은 자, 이걸 봐야 된다고 그랬죠. 서술자가, 서술자가 주인공이냐, 서술자가 주인공이 아니냐, 주인공의 어떤 주변 인물이냐.
이런 걸 봐야 된다고 그랬죠. 자, 여기에서 이 소설에서 서술자는 주인공일까요? 주인공이 아닐까요? 자, 이것도 우리가 추측을 해야 되는데 어, 서술자가 자기가 겪은 자기의 사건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자기가 겪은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겪은 일을 보고 그거를 우리한테 전달해 주는 게 아니고 지금 자기가 옥상에 올라가서 자기가 경험한 걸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러면은 주인공 시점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소설은 우리가 아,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다 라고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 돼요. 아, 여러분 지금 공책에다가 이 소설 전체를 다 써놓고 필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분석해 주는 거는 그냥 보기만 해도 돼요. 대신 이해하면서 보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소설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소설. 자, 요거 두 번째 어떤 시점일까요? 선생님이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 시점 한번 음, 고민해 보세요. 문간방 툇마루에 앉아서 권씨가 구두를 닦고 있었다. 누구나 그렇듯이 그가 솔로 먼지나 떠는 정도의 일을 하고 있었다면 나는 그냥 지나쳤을지도 모른다. 바탕과 빛깔이 다르고 디자인이 다른 갖가지 구두를 대여섯 켤레나 툇마루에 늘어놓은 채 그는 털고 바르고 닦는데 여념이 없었다. 그거 팔 겁니까? 아침 인사 겸 농담 삼아 나는 그에게 말을 걸었다. 팔 거냐고요? 자, 다음 이어집니다. 갑자기 일손을 멈추더니 그는 내 발을 내려다보았다. 아니, 내가 신고 있는 구두를 유심히 쏘아보는 것이었다. 이윽고 내 바짓가랑이와 저고리 앞섭을 타고 꼬물꼬물 기어 올라오는 그의 시선이 마침내 내 시선과 맞부딪히면서 차갑게 빛났다. 그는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르는가 싶더니 어느새 입가에 냉소를 머금고 있었다. 어떻게 보고 하시는 말씀인진 모르지만 아, 제가 이거 실례했나 봅니다. 달리 무슨 뜻이 있어서가 아니고 다만 구두가 하도 여러 켤레라서 전 그저 많다는 의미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끝나는 소설입니다. 자, 요것도 시점 그 네 가지 중에 뭔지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자, 일단 나가 등장합니까, 여러분? 나. 나가 등장해요, 나. 나. 여기 나 등장하네, 나. 그쵸? 어, 여기도 나 등장하네요. 어, 내가 서술자네. 나, 내가 서술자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일 인칭 시점이라고 그랬죠. 자, 일 인칭 시점이면은 이 서술자가 주인공이냐, 서술자가 주인공이 아니냐를 봐야 된다고 그랬죠. 자, 여기에서 이 이야기에서 이 이야기에서 주인공은 누구인 것 같아요? 나인 것 같아요? 아니면 구두를 닦고 있었던 권씨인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나가 주로 누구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권씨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권씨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이 권씨가 주인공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 사실 이 권씨가 주인공이에요. 여러분들이 소설을 읽고 이제 분석을 할 때 전체를 보고 분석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부분만 보고 분석을 할 수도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권씨가 주인공으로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내가 내가 일 인칭 서술자인 나가 주인공이 아니네. 주인공이 아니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죠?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그랬죠. 관찰자 시점. 그래서 요 소설은 아 우리가 일 인칭 관찰자구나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쭉 내려가서 세 번째, 세 번째 봅시다. 세 번째, 세 번째. 자, 잘 들으세요. 복녀의 입에 아직껏 떠돌던 이상한 웃음은 문득 없어졌다. 이까짓 것. 그는 발을 들어서 치장한 신부의 머리를 쳤다. 자, 가자, 가자우. 왕서방은 와들와들 떨었다. 왕서방은 복녀의 손을 뿌리쳤다. 복녀는 쓰러졌다. 그러나 곧 다시 일어섰다. 그가 다시 일어설 때는 그의 손에는 얼른얼른하는 낫이 한 자루 들려 있었다. 자, 여러분 좀 내용 이해가 안 되죠? 선생님이 조금 부연 설명을 해주면 복녀라는 어, 여자가 있는데 있고 왕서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왕서방이라는 사람이 결혼을 해서 신부랑 이제 첫날 밤을 보내려고 하는데 이 복녀가 그 첫날 밤을 치르는 그 방에 들어와서 낫을 지금 낫을 갖고 들어와서 막 횡패를 부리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알겠죠? 자, 봅시다. 이 되놈 죽어라 되놈. 이 되놈, 왕서방이 중국인이기 때문에 되놈이라고 하고 있어요. 이 되놈 죽어라 이놈 다 때렸니 이놈아. 아이고 사람 죽이누나. 그는 목을 놓고 쳐울면서 낫을 휘둘렀다. 칠성문 밖 외따른 밭 가운데 홀로 서 있는 왕서방의 집에서는 일장의 활극이 일어났다. 그러나 그 활극도 곧 잠잠하게 되었다. 복녀의 손에 들려있던 낫은 어느덧 왕서방의 손으로 넘어가고 복녀는 목으로 피를 쏟으면서 그 자리에 고꾸라져 있었다.
자, 지금 그러니까 내용이 복녀가 왕서방의 첫날 밤 치르는 방에 와서 낫을 들고 행패를 부리다가 어떻게 됐어요? 왕서방이 그 낫을 뺏어서 복녀를 죽인 거죠. 그쵸? 자, 요 내용을 지금 요렇게 요 내용으로 서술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 시점 우리 파악해 봅시다. 여러분, 일단 나가 등장합니까? 서술자가 나예요? 아니죠. 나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삼 인칭 시점으로 볼 수 있어요. 삼 인칭 시점으로 볼 수 있는데, 자, 삼 인칭 시점이면은 여러분들이 시점을 파악하려면 요걸 보면 좋습니다. 인물의 내면 심리. 신과 같은 입장에서 인물의 내면 심리까지 자세히 썼는가, 아니면 겉으로 드러난 겉모습만 서술했는가, 요걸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요, 요 내용에서 인물의 내면 심리가 드러난 부분이 있어요? 복녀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복녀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 왕서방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여기에선 드러나지 않습니다. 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서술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한 가지 예를, 예를 들어줄게요. 왕서방은 와들와들 떨었다 이랬죠. 근데 왕서방이 떠는 모습을 그대로 묘사해서 보여주는 거죠. 만약에 왕서방은 매우 당황하고 두려웠다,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그거는 내면 심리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게 삼 인칭 전지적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겉모습, 와들와들 떨었다, 요거는 겉모습만을 나타내고 있죠. 겉모습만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삼 인칭 관찰자 시점이다. 자, 알겠죠? 자, 그러면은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자, 어떤 시점일까요? 네 번째. 선생님 읽어볼게요. 진수가 돌아온다. 진수가 살아서 돌아온다. 아무개는 전사했다는 통지가 왔고, 전쟁에 나가서 죽으면 전사라고 그러죠. 전사했다는 통지가 왔고, 아무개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통 소식이 없는데 우리 진수는 살아서 돌아오는 것이다. 생각할수록 어깨바람이 날리리다. 그래, 그런지 몰라도 박만도는 여느 때 같으면 아무래도 한두 군데 앉아 쉬어야 넘어갈 수 있는 용머리재를 단숨에 올라채고 말 것이다. 자, 지금 자기 아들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살아 돌아온다는 통지표를 받고 아들을 데리러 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만도가 어렴풋이 눈을 떠보니 바로 거기 눈앞에 누구의 것인지 모를 팔뚝이 하나 아무렇게나 던져져 있었다. 손가락이 시퍼렇게 굳어져서 마치 이끼 낀 나무 토막처럼 보이는 팔뚝이었다. 만도는 그것을 자기의 어깨에 붙어있던 것인 줄 알자 그만 악! 팔 정신을 잃어버렸다. 재차 눈을 떴을 때는 그는 푹신푹신한 담요 속에 누워있었고 한쪽 어깨 죽지가 못 견디게 크크 쑤셔댔다. 절단 수술이 이미 끝난 뒤였다. 자, 앞에서 등장했던 이 만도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만도는 전쟁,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전쟁이라고 하면 뭐예요? 육이오 전쟁이죠. 육이오 전쟁에 나갔다가 팔이 하나 잘린, 잘린 일을 이렇게 서술을 하고 있죠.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이에요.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입니다. 만도가 과거를 떠올리고 있어요. 자, 여기 봅시다. 아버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만도는 깜짝 놀라며 얼른 뒤를 돌아봤다. 그 순간 만도의 눈은 무섭도록 크게 떠지고 입은 딱 벌어졌다. 틀림없는 아들이었으나 옛날과 같은 진수가 아니었다. 양쪽 겨드랑이에 지팡이를 끼고 서 있는데 스쳐 지나가는 바람결에 한쪽 바짓가랑이가 펄럭거리는 것이 아닌가. 만도는 눈알이 노래지는 것을 어쩌지 못했다. 한참 동안 그저 멍멍하기만 하다가 코어리가 찡해지면서 두 눈에 뜨거운 것이 핑 도는 것이었다. 자, 요 소설은 어떤 시점일까요, 여러분? 자, 지금 내용을 한번 선생님이 정리를 해줄게요. 일단 진수, 진수는 아들입니다. 아들, 아들이고 어, 만도가 나오죠. 만도. 박만도는 아버지예요. 근데 지금 아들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살아서 돌아온다는 어, 통지를 받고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데리러 가고 있다가 어, 아버지 만도는 자신이 예전에 육이오 전쟁터에서 겪었던 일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만도는 어떻게 됐죠? 육이오 전쟁터에 나갔다가 팔이 하나 잘렸어요. 어, 전쟁터에서 팔이 잘리고 절단 수술을 했죠. 그 내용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아들 진수와 아버지 만도가 만나는 장면이죠. 근데 아들의 뭐가 없어요? 아들의 한쪽 바짓가랑이가 펄럭거리는 걸 보니까 다리 한쪽이 또 절단됐어요. 자기는 팔이 절단됐는데 아들은 다리가 절단된 거죠. 그쵸? 어, 육이오 전쟁의 비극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 그 장면까지 이렇게 서술을 한 겁니다. 참 다시 올라가서 요 소설은 어떤 소설, 어떤 시점일까요? 자, 아까처럼 한번 나가 등장하는지 안 등장하는지만 봅시다. 나가 등장해요? 나는 등장을 안 하죠. 그러면은 삼 인칭 시점이다. 삼 인칭 시점인데 등장인물의 내면 심리, 드러나요? 드러나요? 내면 심리가 드러나면 전지적 시점이고, 내면 심리가 안 드러나고 눈으로 보인 겉으로 보여진 사건만 드러나면은 이제 관찰자 시점이라고 그랬죠. 자, 전지적 시점일까요? 관찰자 시점일까요? 자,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좀 파악하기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요거는 내면 심리가 드러나 있습니다. 어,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어디에 드러나 있죠? 자, 선생님이랑 한번 찾아봅시다. 어, 일단 음, 이런, 이런 부분들. 진수가 돌아온다. 진수가 살아서 돌아온다. 아무개는 전사했다는 통지가 없고 아무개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통 소식이 없는데 우리 진수는 살아서 오늘 돌아오는 것이다. 이거 누구의 생각을 적은 것 같아요? 이거 겉으로, 겉으로 드러난 사실을, 자, 겉으로 드러난 사실을 서술한 것 같아요. 어, 어, 이 아버지 만도의 속마음을 서술한 것 같아요. 아버지의 속마음을 서술한 것 같죠. 진수가 돌아온다. 진수가 살아서 돌아온다. 아무개는 전사했다는 통지가 없고 아무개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통 소식이 없는데 우리 진수는 살아서 오늘 돌아오는 것이다. 만도의 생각을, 만도의 생각, 생각을 서술한 거예요. 생각할수록 어깨바람이 날리리라. 이것도 만도의 생각을 서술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만도가 과거 회상을 하는 거. 회상 자체도 여러분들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인물의 생각이 다 드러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한쪽 어깨죽지가 못 견디게 크크 쑤셔댔다. 이것도 어, 등장인물, 인물의 어떤 느끼는 고통, 감정, 느낌 이런 걸 서술한 겁니다. 이걸 만약에 관찰자 시점으로 서술했으면 어땠을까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서술해야 되니까 만도는 계속 어깨가 아픈 듯 뒤척였다. 요렇게, 요렇게 서술을 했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요 네 번째 소설은 뭐라고 볼 수 있다? 아, 삼 인칭, 음, 삼 인칭 전지적 시점이다. 요렇게 볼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 가지, 네 가지 소설을 가지고 어, 네 가지 소설의 시점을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단편 소설이나 소설들, 재밌게 본 소설들이 있다면 지금 한번 펴보고 아, 어떤 시점인지 한번 봐보세요. 알겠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 여러분.